29살 갑작스러운 부친의 타계. 모두가 저 어린애가 뭘 하겠어? 한화는 이제 끝났다고 비웃었습니다. 하지만 이 젊은 청년은 보란듯이 대한민국 재계의 판도를 뒤집어버립니다. 취임 1년 만에 석유화학 진출, 유통사 인수, 제2의 창업을 선포하며 그룹 매출을 무려 40배나 폭발시킵니다. 바로 다이너마이트 킴, 김승연 회장의 화려한 등장이었습니다. 그의 진짜 승부수는 위기 때 빛났습니다. 2012년 전쟁의 위험이 도사리는 이라크. 임원들이 목숨이 위험하다며 뜯어말렸지만 그는 방탄조끼도 없이 사막으로 날아갑니다. 직원들의 기를 살려주겠다며 한국에서 공수해간 광어회 600인분. 그 특유의 의리 리더십은 단군 이래 최대 80억 달러 규모의 신도시 건설 계약을 성사시키는 기적을 만듭니다. 1998년 IMF 외환위기, 한화에너지를 현대정유에 넘기는 절체절명의 순간 그는 임원들에게 말합니다. 매각 대금 20억을 깎아도 좋다. 대신 직원 706명, 단 한 명도 정리해고 없이 전원 고용 승계를 약속받아라. 김대중 대통령은 이를 가장 모범적인 구조조정이라 칭찬했고 그는 구조조정의 마술사로 불립니다. 2015년에는 삼성의 방산 부문을 인수하는 빅딜을 감행, 한국의 록히드 마틴을 꿈꾸며 한화를 육해공을 아우르는 글로벌 방산 기업으로 도약시킵니다. 신용과 의리, 뚝심 하나로 29세 청년은 재계의 거인을 키워냈습니다. 승부사 김승연, 그의 다이너마이트 같은 질주는 여전히 현재 진행형입니다. 여러분이라면 모든 사람이 불가능하다고 말릴 때 홀로 위험을 무릅쓰고 승부수를 던질 수 있겠습니까? 댓글로 여러분의 생각을 들려주세요.